여보세요. 김민성님 되시죠?
예?
김민성님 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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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안녕하세요. SGI 서울보증보험인데요.
예, 예.
금리 5에서 7% 최대 3천까지 나가는 상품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예, 어디시라고요?
기대출 SGI 서울보증보험인데요.
SBI 서울 보증보험이요?
SGI 서울보증보험이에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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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대출 계획 있으세요?
아, 예, 그렇지 않아도 지금 알아볼까 지금 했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무조건 지금 조건이 더 맞아야 쓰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진행 방법 안내 도와드릴 건데 최근에 연체나 회생회복은 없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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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본 조건 세 가지만 여쭤볼게요. 나이는 몇 년생이세요?
아, 저 85년생이요.
소득은 지금 직장을 다니세요?
예, 예, 예.
핸드폰 통신사는 어디 거 이용하세요?
예, KT요.
본인 명의 대판 받으시고요.
예,
말씀 그대로 금리는 5에서 7%, 최대 3천까지 나오는 한도 증액 상품이고요.
예, 예,
현재 연체 없다고 하신 분들 자금 확보하시라고 이 상품 OK 연계로 진행은 SGI 서울보증보험사가 보증서 발급 처리해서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진행 방법 상세하게 안내 받아보시고 조건이 맞으시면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예, 예.
대신에 그 서울보증보험 담당자 1, 20분 내로 확인 전화드려서 금리 하나 해드릴 건데 통화는 가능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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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화 잘 받아주시고 조건 들어보시고 해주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예,
네, 김민석 고객님 맞으신가요?
예, 예, 예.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이미경 상담사님 통해서 연락드린 담당자 오태영이라고 합니다.
예, 저 어디신지.
우선 저희 몇 가지, 네, 저희 서울보증보험 보증서 관련 대출 신청 주셔서 연락을 좀 드렸고요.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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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우선 지금 현재 고객님 필요하신 자금이 어느 정도 필요하신 걸까요?
한 2천만 원 정도 지금 필요해가지고 좀 알아볼까 지금 했거든요.
네, 자금 용도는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생활자금이죠.
자금이시고, 지금 고객님 직장인분으로 기재가 되어 있으신데, 혹시 어떤 직종에 근무 중이신 걸까요?
네. 아, 현장직이에요, 제조. 예.
제조업이시고, 근무하신 지는 혹시 얼마나 되었을까요?
18년.
18년이시고, 지금 연봉은 혹시 어느 정도로 책정되어 있으실까요?
아, 3,500이요.
기대출은 총 얼마 정도 이용 중이실까요?
아니요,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까.
아, 기대출은 아예 없으신 걸까요?
예.
우선은 지금 고객님 신용 점수는 그럼 대략적으로 어떻게 되실까요?
잘 모르겠어요.
대략적으로도 모르실까요?
한, 1,000점?
몇 점이요, 고객님?
1,000점?
1000점이요.
예, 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저도. 아, 확인 안 해봐.
아, 고객님 혹시 그 최근 2주간 대출 조회하시거나 뭐 이러신 적 있으실까요?
예. 아니요, 없어요.
아, 이제 알아보시는 걸까요?
예, 예.
네, 저희 보증서 발급이 가능하신 분인지 간단한 조회를 위해서 생년월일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85년 5월 1일이요.
저희가 보증서 발급이 가능하신 분인지 조회 처리 후에 바로 연락드릴 건데 혹시 전화통화 좀 어려우신 시간대 따로 있으실까요?
아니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조회 처리 후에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조회를 어떻게 해요?
저희 보증서 발급이 가능하신 분인지 간단하게 조회 처리 바로 도와드릴 거예요.
뭐, 아무것도 뭐, 그거 안 물어보시고 아는 거예요?
네, 저희 그 고객님 번호랑 성함이랑 생년월일 제가 여쭤봤잖아요.
예.
네네. 조회 처리 후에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뭐 하나 물어볼게요.
네.
너가 MEB 시벌 연놈들은 너 보이스피싱이라는 거 아니야? 이 개 쌍놈의 새끼야? 어? 보증보험사에서 시벌 새끼야. 네가 보증보험사야? 이 개 족같은 새끼야.
저희는
너 전화해볼까 내가 거기다가? 이 족같은 새끼야. 이 쌍놈의 새끼야. 너가 MEB가 너 그 지랄하라고 시키리? 너가 MEB가 너 이 지랄하고 다니는 거 알아 몰라? 알아 몰라?
네, 이거 취소 처리 그냥 도와드리면 될까요?
알아 몰라 이 쌍놈의 새끼야. 묻는 말에 대답해.
취소 처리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MEB가 알아 몰라? 묻는 말에 대답 안 해? 어?